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씨아저씨입니다. 어, 이번에 칠백 엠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환경검사를 다 끝나고 종판으로 내려와서 종판 사장님이 타보라고 가지고 오셨습니다. 오늘 제가 간단하게 탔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탔습니다. 어떻든가요? 있는 그대로를 이야기해 주십시오.
저는 멀티퍼포즈 계열이라고 하죠. 이게 지에스랑 가볍게 타보긴 했는데 그냥 잘 만들었다, 얘들도.
저는 어드벤처나 이런 것들을 사실 탈 엄두를 안 냈거든요. 왜냐하면 키가 작다 보니까. 그래서 짧게만 동네 한 바퀴 정도만 돌아봤지 오늘처럼 이렇게 타보지는 않았어요.
네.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는데, 제가 예전에 공이 알원을 타고 태백에 올라간 일이 있었는데, 그때 앞에 있는 투어 중에 만난 사람인데 나중에 그분이 이순수 기자분이더라고요. 그때 어드벤처 천백오십 비엠더블유를 타고 가시는데 코너에서 쫓아가지 못할 정도로 너무 잘 타시는 거예요. 어, 저 오토바이가 이 오프로드 타이어를 꽂고 이렇게 탈 수가 있나? 야, 진짜 오토바이 잘 타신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오늘 타보고 느낀 게 뭐냐면 이 오토바이는 그렇게 되네. 정말 좌우 코너 자체가 진짜 부드럽게 잘 넘어지고 또 선회 자체가 너무 편리하게 잘 되더라고요. 초보자분들이 타더라도 시선 처리만 하면 오토바이가 내가 보고 있는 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내가 이런 멀티퍼포즈 바이크를 사실 이렇게 오랫동안 타본 거는 이게 처음인데, 일단 첫 번째 장점, 제가 키가 백육십 초반대거든요.
네.
정확하게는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초반대인데 다리가 안 될 줄 알았어요. 다리가 까치발이지만 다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정감을 찾고 시동을 걸어가지고 타봤는데, 이런 승차감 때문에 사람들이 멀티퍼포즈 이 장르의 오토바이를 열광을 하는구나. 방지턱이나 맨홀 그냥 지나갑니다. 그 아마 느꼈을 겁니다.
네.
원래 브레이크 잡고 중턱에 천천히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처음에는 한번 그랬는데 어, 괜찮아요. 그래서 약간 속도 있는 상태에서 브레이크 안 밟고 그냥 그대로 지나가 봤거든요. 느낌이 안 나요. 약간 거짓말 못해서 느낌은 나긴 나겠지만 쇼바에서 다 받쳐주더라고요. 쇼바뿐만 아니라 앞에 휠 사이즈가 십구 인치다 보니까 앞에가 십구 인치고 뒤에가 십칠 인치인데 휠 림 사이즈에 따라도 충격 흡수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작은 타이어일수록 충격 흡수가 안 돼요. 원래 큰 타이어일수록 충격 흡수가 잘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다 보니까 그냥 앞에서 다 받아주더라고요. 착지 능력은 저처럼 백육십 초반대에 있는 사람들도 안전하게 탈 수 있다는 거. 이게 제가 뽑은 제일 큰 장점이었습니다.
저도 백육십 후반이거든요.
아, 예. <laughs>
<laughs> 결코 길지는 않아요. 근데 얘는 서 있는 걸 보면 뭔가 무겁고 부담스러워 보이는 거는 있는데 막상 얘 등에 탁 올라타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리 대이는 느낌이 괜찮아요.
양달 다 되죠.
네, 무게중심 자체가 내가 어느 정도 그 중심만 잘 잡아놓으면 얘는 내가 정차해도 나쁘지 않은 성 그거고, 그 다음에 방지턱 일부러 넘어봤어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오십, 육십 도 넘어봤는데, 그리고 가끔 이래 서봤거든요. 저속에서 이렇게 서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풍경도 확 보이고 시선 처리도 너무 넓게 보이고, 그리고 앉아서 주행했을 때 요 스크린, 아까 하프 페이스 쓰고 나갔거든요. 근데 이제 스크린을 벗은 채면 보통 바람이 다 받는단 말이죠. 근데 바람을 다 막아줘, 이 친구가. 얼굴에 바람이 안 들어와요. 약간만 탁 숙였을 때. 물론 키 크신 분들은 또 다르겠죠.
그렇겠죠.
이게 조절돼요? 조절되네.
조절돼, 조절돼.
네.
이게 금액 자체가 칠백만 원 후반, 거의 약 팔백만 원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동이 아닌데, 예, 수동식인데 조절은 되는데, 저는 또 이게 약간 단점이 있어요.
네. 수동식 시야가 가리죠.
제가 <laughs> 키가 작다 보니까 시야가 가려요.
어.
요 정면으로 보면 괜찮은데 사이드를 이렇게 볼 때면 이게 볼록 렌즈 때문에 그런지 이쪽 부분이 약간 네, 이상하게 보이는 그런 것들은 좀 느꼈어요.
유씨아이씨는 어디가 보이시던데요?
좀.
어, 저는, 저는 요쯤에 보이더라고요.
아, 저는 여기가 보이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숙이면 확실하게 바람은 안 들어오는데 정면을 바라보는 거는 괜찮은데 좌우를 볼 때면 요쪽에 사각지대가 예, 있어서 어, 요게 조금 아쉬웠어요. 좀. 예, 요 부분.
그럼 더 내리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더 내리면 되는데 일단 내리고는 안 타봤습니다.
내 세팅에 맞추면 얘가 되게 유용할 것 같았어요.
그렇죠.
저는 완전 제가 탄다고 하면 다 내려서 지금 다 올린 상태인데 완전 밑으로 다 내려서 타면 시야가 간섭이 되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긴 들어요.
네. 네.
장점도 장점이지만 단점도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일단 짧게 타봐서 뭐 없는데 첫 번째 단점이었나?
그렇죠. 예.
큰 길 가기 전에 이제 차 가다서다 좀 많이 반복했거든요. 수시로 팬이 돌아요. 더워.
아, 그거는 이 차뿐만 아니라 지금처럼 습도 많고 오늘도 거의 삼십 도 가까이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도로에서는 팬 달리가 있는 큰 씨씨 오토바이, 쿼터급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애들은 달려야지 식지, 안 달리고 하면 팬이 좀 빨리 돌아요.
그, 그래서 시내에서는 찌약이었다.
확 들어오는.
약간 그 무게감도 있으니까 발을 내릴 때 약간 긴장 살짝 하고, 근데 이제 적응되면 이게 이제 익숙해지겠지만 짧은 시승에서
저는 예, 발톱만 땅바닥에 대인다고 하면 한쪽 발톱만 땅바닥에 딱 찍었으면 했으면 저는 그런 불안함 없어요.
저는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더 깔아앉아서 다리가 다 힘들어요.
아, 그래서 다리가 돼 있나?
<laughs>
두 번째 단점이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순정 가방이 원래 이런 오토바이들은 각지고 있는 게 좀 이쁜데 순정 가방이 보시면 좀 둥글어요.
네.
그래서 이 순정 가방이 제 눈에는 그냥 좀 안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저도 그 동감했어요. <laughs> 둥글한 게 얘는 날려봤는데 갑자기 가방에서는 타원을 주니까.
그리고 이게 스포크 휠인데도 이 tubeless 타입이거든요. 그리고 열선 시트하고 열선 그립까지 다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 그립까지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거 knuckle guard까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요게 지금 가방 빼고는 이게 다 순정 상태입니다.
네, 네.
여기서 추가한다고 하면 안개등, 인증받은 안개등 정도, 그 다음에 블랙박스, 그 다음에 클러치도 생각보다 되게 가벼웠어요. 클러치를 이 회사 차량들이 비교적 클러치가 되게 가볍더라고요.
저는 이게 와이어식이라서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엄청 가볍다 생각 들고 나중에 봤어요, 와이어식인 걸. 근데 와이어는 우리가 예전 바이크들 타면 되게 묵직했는데,
그렇죠. 씨에프 거를 여러 번 타보고 느낀 게, 어, 클러치가 좀 많이 가벼웠다. 이 차량뿐만 아니라 대부분 다 차량들이 다 클러치가 좀 많이 가볍더라고요. 사실 약간 선입견을 가지고 이 회사를 지켜봤는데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브랜드 파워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에이, 중국산 오토바이 뭐 거기서 거기 있지. 근데 한번 타보시면 그런 생각 아마 안 들 거예요. 처음에 똑같이 그런 생각 들었잖아요.
똑같죠?
이게 저뿐만 아니라 모두 다, 다 공감하는 그런 부분들인데, 메이커 인지도가 우리나라에 거의 없다 보니까 이 차량을 사야 되나? 그리고 가격이 싼데 와, 이것도 잘못 샀다가 팔 때 또 막 똥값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하실 겁니다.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인데 제가 말씀드리면 이 차가 얼마라고요?
칠백구십구만 원. 가방 빼고.
칠백구십구만 원. 가방 빼고 예를 들어서 팔백만 원인데 팔백만 원에 사서 예를 들어서 중고가 방어가 안 된다. 그럼 저 오십 퍼센트 딱 컷 볼게요. 사백만 원. 예를 들어서 그게 한번 몇 년 뒤겠죠? 나는 사백만 원의 로스를 보고 이 차를 재밌게 탔느냐. 우리가 흔히 아는 혼다, 두카티, 비엠도 있죠. 비엠이 오히려 멀티퍼포즈 차 많잖아요.
그렇죠.
제가 알기로도 이천 중반 새 차 이상, 그 이상 할 거예요. 그거 사서 이, 삼 년 타다가 어떻게 강가될지는 모르지만 그 강가되는 능력이나 저는 이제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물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메이커를 좋아하는 성향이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맞죠. 그러니까 비싸도 메이커를 사는 거겠죠. 저는 이런 멀티퍼포즈 오토바이를 사실 좋아를 안 합니다. 그 이유는 내한테는 키가 작다 보니까 이 오토바이는 너무 높아. 내가 굳이 힘들게 또 무겁고 높다 보니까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살았었는데, 이제 이게 칠백이 낮다고 해서 진짜 낮은지 한번 올라가 봤는데 한쪽 발은 다니다 보니까 그래서 한번 용기 내서 탔는데, 타보고 나서 야, 이게 사람들이 인기 많고 열광할 만한 그런 어, 장르구나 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진짜 구름 위로 가는 느낌. 나중에 이 사장님한테 차량을 좀 빌려서 한 장거리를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이 오토바이의 매력은 시내에서 타는 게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장거리용인 것 같아요.
전국 일주하고 싶어요. 이런 거 타면.
네. 지금 당장 사람 사겠습니까? 커브 타고 있는데 커브 팔고 사람 사겠어요?
돈이 있다면 샀다가 타볼 것 같아요.
네.
할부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까 근데 가격적인 부분 제가 또 이어서 말하자면, 저는 이제 자동차 쪽에 많이 이제 관심을 갖고 우리 직업이니까 최근에 이제 전기차도 테슬라가 우리나라에 압도적으로 있었고 현대기아가 이제 전기차를 만들어내잖아요. 근데 실제 벤츠도 있고 뭐 여러 메이커들이 있어 이제 전기차가 나오지만 작년이었나? 비와이디라고 중국산 전기차가 이천만 원 후반대에 지금 예약 풀려가지고 소리 소문 없이 판매 완료돼가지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아, 네.
저도 비와이디는 생소해서 저거 누가 타겠노? 뭐 이런 고민을 하고 막상 그 차를 실물을 보고 실내 내, 내장재나 마감재들을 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어?
음.
이 가격에 괜찮아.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에이에스는 어쩌지? 이게 고민이 일 번이었는데 차츰 만들어 간다면은 이제 중국차, 자동차든 바이크든 무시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저도 참 이 가슴 아픈 것 중에 하나가, 우리 한국 메이커들보다 늦게 시작했어요. 팔십 년대 중후반 정도에 시작한 메이커인데 이렇게까지 너무 만듦새가 좋고 완성도가 높게 이렇게까지 만들어가지고 고백일 년까지 만들어내는데 왜 우리나라는 이런 메이커가 없을까? 저는 아, 이게 너무 아직까지 아쉬워요.
차로 빌어보면 중국 쪽은 예전부터 이제 메이커사들의 오이엠 생산을, 생산 단가가 싸니까 많이 해줬단 말이에요. 부품들을 하면 차든 바이크든 그 오이엠 생산에 했던 그 기술이나 금형 설비나 이런 게 토대가 되니까 그걸로 이제 지네들 자체 브랜드를 만든 건 아니까.
음. 우리나라도 그럴 때가 있었죠. 옛날에 대림 혼다, 대방 스즈키, 예.
슈퍼리드.
슈퍼리드하고 뭐 브이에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판매가 많이 됐죠.
네.
근데 이제 그게 뭐 어떻게 해서 다른 나라로 가고 단가가 맞았겠죠. 혼다에서도. 지금 그런 부분이 제일 아쉽습니다. 이게 또 메이커 자체도 인지도가 낮다 보니까 연락을 오시는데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 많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사장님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타고 돌아다니라. 타고 요즘 라이드 카페가 되게 유행하잖아요. 좀 인기 많은 라이드 카페에 타고 가라. 직접. 서울이든 부산이든 양산이든.
대구든 타고 가서 이렇게 놀러 온 사람들한테 직접 맛을 배주라. 그렇게 해서 <laughs> 홍보를 해라. 당신이 안 가면 내가 가겠다. 물론 내가 시간이 되면 내가 가겠다. 이게 안 타보고는 뭐라고 말을 못해요. 그 다음에 이게 에이에스 부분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전국에 많이 없는 게 좀 아쉽긴 아쉬워요. 뭐 그런데 굵직굵직한 대도시에는 다 있습니다. 전주 쪽에 있죠. 전주, 뭐 서울, 수도권에는 다 있고 부산, 네, 요렇게 굵직굵직한 데는 다 있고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나와 있어요. 저희들도 이게 오늘 뭐 이렇게 길게 타보진 않았어요. 저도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탔고, 저는 최고속을 테스트용으로 한번 당겨봤는데 쫙 뻗어져 있는 도로를 안 가다 보니까 그냥 짧게 짧게 해서 한번 당겨봤는데 예상외로 토크가 되게 좋았고요. 보통 한 백이십 정도, 백 킬로미터에서 백이십 정도로 다니면 정말 안정적으로 좀 재미있게 다닐 수 있고, 저는 팔십, 예, 요 정도 속도가 저한테는 좀 안 맞더라고요. 계속 오랫동안 낮은 씨씨들을 타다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칠백 씨씨나 이런 것들 타면 속도에 대해서 너무 좀 많이 부담스러워요. 와, 이 너무 빠른데? <laughs> 자체적으로 limit을 거는 거지.
저도 백 킬로미터에서 한 백이십 킬로미터 cruising을 하고 다닌다면, 그 정도 속도로 교외를 다닌다면 딱 알맞지 않을까. 바람도 좀 막아주고.
오랫동안 오토바이를 타보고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속도를 많이 내면 많이 낼, 많이 낼수록 바람을 우리가 맞고 가는 거잖아요.
네.
그 피로도가 좀 더 올라가더라고요.
그쵸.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낮은 씨씨를 타고 가면 내 죽네 하면서 가요, 계속.
네.
그런 게 저도 타면서 느껴져요. 야, 좀 쉬라 임마. 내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땡기면서 갈 거고. 근데 이제 큰 씨씨들은 장점이 이제 그런 거죠. 어, 그래, 네 마음대로 해. 어, 나는 다 받아줄 수 있어. 그래, 가봐봐. 어, 괜찮아. 이제 요런 게 좀 있죠. 근데 낮은 씨씨들은 쥐 짜면서 계속 가야 되니까.
음, 우스갯소리지만 여기에 마크만 딴 거 붙이면요 우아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Made in China 아니고 마크 다르다 그러면 어? 사람, 우리 이제 name 색깔이라죠. 그것만 하면 사람들이 우아하지. 다들 중국에 대한 인식이 지금 뭐 저 또한 그렇지만 Made in China가 그렇다 하는데 조금 좀 느끼는 거는 돈 주는 만큼 잘 만드는 것 같다라는 인상이 커요.
이게 근데 칠백구십구만 원, 거의 팔백만 원인데 팔백만 원 정도의 가치는 한다고 생각해요. 대표님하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차량 가격이 많이 낮추다 보니까 낮춰서 지금 만 원 모자란 팔백만 원입니다. 칠백구십구만 원으로 했는데, 그래서 지금 사실 사전예약밖에 못하고 사전예약 자체가 지금 계속 delay 됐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팔월 달에 아마 한국에 입고가 될 거고, 뭐 팔월 지나서 아마 풀릴 것 같아요. 그러면 시즌이 지나서 풀리는 거 아니냐. 우리나라 자체가 바이크 강대국이 아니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밀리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씨엘씨 이오공도 지금 이제 풀려가지고 창고에 물건이 들어가서 이제 이게 또 실측이라든지 이런 검사가 또 두 번 남아 있거든요. 그 남고 이제 서류까지 도착하면 보통 한국에 들어와서 한 보름 정도 걸립니다. 빠르면 일주일 정도. 이것도 팔월 달에 들어오면 아마 풀리기는 구월 달에 풀릴 것 같아요. 이 예약을 받아서 지금 할 수밖에 없다는 점. 재고를 구매를 해가지고 대리점이나 본사에서 재고 부담이 있다고 생각하면 금액이 올라가거든요. 아직까지 이 생소한 메이커다 보니까 금액을 높여가지고 다른 메이커들이랑 비슷하게 갈 것 같으면 이거 안 산다. 일단 사람들이 타게 만들자. 타서 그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자. 안 좋으면 망하는 거고, 좋다 하면 흥하는 거고, 우리가 봐서 대표님이나 나나 이 오토바이를 타보고 좋다는 걸 느꼈으면 그거 믿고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사전 예약으로 시스템으로 바꿨거든요. 그전에는 사실 들고 들어와서 팔았어요. 칠백 씨엘엑스나 이런 것들을 많이 팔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면 아직까지는 브랜드 이미지 자체가 자꾸 브랜드 이미지 브랜드 이미지라는데 한국에서만 사실 이게 인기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이크 강대국이 아니다 보니까 일본이라든지 뭐 유럽에서는 지금 유튜브 치보면 알 거예요. 칠백 엠티 상당히 인기 많아요.
저도 검색해봤어요.
네.
영어로 칠백 엠티를 검색을 좀 해보니까 유럽 쪽에서 잘 나왔다라는 이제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요. 유튜버들이. 그리고 타보니 괜찮다라는 인상이 이제, 이제 번역을 좀 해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전 모델은 동그란 나 있잖아. 네모난 거 한 개짜리였는데 요번에는 요런 인상들을 하며 디자인을 어디선가 본 듯한 비슷한 그런 게 있지만 <laughs> 뭐 누, 어디라고 말을 안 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어, 여, 중국 차들 다 보면 그래요.
응.
앞은 어디 거 닮았고 뒤는 어디 닮았고. 근데 이 가격이면 어 나쁘지 않은데? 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합리적인 생각이라면 요거 타다가 그래 반 건진다 생각하면 타볼까? 라는 생각한다면은 한번 접해봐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두서없이 계속 말이 길어지는데 저희들은 사실 대본이 없습니다.
네.
왜냐면 있는 그대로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미리 사전에 뭐 리허설이나 이런 것들도 전혀 안 하고 그냥 카메라 바로 켜고 one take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무서워.
<laughs> 이 one take로 가는 이유가 지금 그 타봤을 때 그 느낌, 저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생각 다른 것들을 구독자분들이 듣고 판단하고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이제 저희들이 좋은 쪽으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 타보면 좋아요. 근데 아마 분명히 또 다른 분들이 타보시면 나쁜 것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악셀을 확 감으니까 후다닥 하면서 밀어주는데 팍팍팍 밀어주는 느낌처럼 나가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것 봐라 이런 느낌. 미들급, 쿼터급 이런 데서 보면 아 좀 아쉬운데 하는데 얘는 토크 위주 세팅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재밌어요. 최고속을 안 바라보고 예전에는 막 저도 속도가 얼마나 나느냐 이거의 중심이었다면 이제 내니까 모든 그냥 두리뭉실한 전체를 보게 되니까.
어떤 분들이 이 오토바이를 사셨으면 좋겠습니까?
저는 캠핑 좋아하시고 항상 이런 바이크는 산에 가야 될 것 같고 좀 험악한 지형도 같이 굴러주면 좋을 것 같고 때로는 넘어져도 가드들 다 있으니까 좀 다쳐도 뭐 괜찮아 이런 사, 사 분들?
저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갓 면허증을 따서 오토바이를 입문하려고 할 때 대부분 다 유럽 차량들이나 일본 차량들은 금액적으로 부담이 많이 가고, 그리고 중고 사기는 싫고, 요즘 또 보면 중고 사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중고는 가기 싫고 새 차는 사고 싶은데 금액대를 낮게 좀 측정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봐도 될 것 같아요. 잘 몰라서 이 차가 전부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근데 이거 타보고 또 다른 메이커 여유가 생겨서 다른 걸로 업그레이드했을 때 어? 에이, 예전 게 더 좋았다 라는 판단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차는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브레이크도 너무 잘 잡혀요. 브레이크는 어떻대요?
일단 쇼바가 받쳐줘서 그런가, 쇼바가 이렇게 많이 bounding 되니까요. 브레이크를 여러 번 잡았을 때 확 잡는 느낌은 아닌데 속도는 줄여주더라고요. 원래 이제 브레이크 강성이 이 잡았을 때 보면 레버에서부터도 강한 힘이 나오는데 얘는 가벼워요. 되게 가벼운데 잡아주는 느낌은 여기서 전달이 되는지는 모르는데.
아, 이게 원래 이 스트로크 자체가 롱인 경우에는 내려가는 것까지 쳐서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요.
네, 그렇구나.
<laughs> 아니면 딱 잡으면 오 들어가는 느낌.
어, 쭉 들어가는 느낌처럼.
예, 좀 더, 예, 들어가는, 예.
근데 그러면서 잡히는, 잘 잡힌다라는 느낌이었어요.
네, 맞아요. 계기판 시인성 같은 경우에도 제가 눈도 안 좋고 한데도 한눈에 다 보이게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딱딱 속도, 네, 티에프티인데 속도, 기어 변, 몇 단, 요거만 딱 눈에 잘 들어오니까.
티에프티, 그 다음에 뭐 온도, 외부 온도, 타이어 앞뒤 온도, 타이어 온도까지 다 나오던데요.
네.
가격, 계속 이 가격, 가격 이야기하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만듦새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타보시면 한 번 더 더 놀랄 거예요.
지금 요즘 멀티퍼포즈 신차들 다 천만 원 넘지 않아요? 기본
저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장르가 아니기 때문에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사실.
아니라서요. 아프리카 트윈, 뭐 비엠의 지에스 일이오공 다 비싸잖아요.
그런 것도 다 비싸죠.
그럼 야마하도, 야마하는 이제 없어졌네. 야마하는 이제 예전 거, 테레네, 요런 애들 보면은 좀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약간 비슷하게 생겼다. <laughs>
왜냐면 쇼바 형상이나 이런 게 테레네 느낌이 되게 강했거든요. 저는 이 옆태가 친구 테레네가 있어가지고 앉아보고 했을 때, 근데 그 테레네는 좀 얇은 느낌이어서 얘는 앞에 빵이 진짜 되게 커요.
앞에 빵은 지에스 빵이, 어드벤처 빵이에요.
네, 어드벤처 빵에 핸들 자체도 되게 넓어요.
네, 넓은 면에서.
야, 근데 앉아서 약간 이런 자세는 나오는데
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라가 보세요. <laughs>
네, 제가 이게 키가 작은 사람이 제가 일단 타면 다리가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유시아 씨는 어떻게 타요?
맞아요. 발가락 끝이 양다리는 저는 아직 안 돼요. 근데 한쪽이 엄지발가락하고 그 다음 발가락까지는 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음,
그 다음에 이게 핸들하고 이게 많이 거리가 넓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유럽 차량들은 이 핸들과 앉았을 때 핸들과 거리가 넓거든요.
네.
이 차량은 생긴 거는 유럽 애들처럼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이 잡아보면 네, 가까워요.
가까워.
앉아보세요.
이런 거는 이 스텝 밟고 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네.
이래 타면 추하더라고요.
나는 이런 장르가 원래 내 장르가 아니다 보니까 아,
아, 이제 친구한테 배웠어요. 여기 스텝을 밟고 말 타듯이 차 안 무너진대요. 이렇게 밟고 이렇게 그냥 올라간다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 이렇게 타면은 이제 착석이 되니까 그래 놓고 이제 그냥 이렇게.
음, 네,
저는 백육십 후반인데 발가락 다 돼요, 지금 보시면.
음,
그리고 깜짝 놀랐던 거는 요 정도 다이니까 제가 이 상태에서 후진이 돼요.
네. 어,
까치발로 이게 후진이 되더라는 거죠. 앞으로도 가지고.
저는 그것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저는 후진됩니다.
<laughs> 저는 후진이 안 돼서 밀었습니다. 그대로.
음, 그리고 이렇게 일어서서 타는 재미. 이렇게 봤을 때 되게 재밌더라고요. 내릴 때도 이거 밟고 내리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또 cfmoto 까는 건 아닌데 아쉬운 게 뭐냐면 씨엘엑스 삼백?
네.
칠백 다 있잖아요. 차는 괜찮아 보여서 사실 저는 이제 꾸미는 주의다 보니까 검색을 해봤는데 옵션 파츠가 너무 없어요.
기타 부가적인 이제 옵션 아이템들도 좀 더 있다면 사람들이 타는데 남들과는 다른 바이크를 만들라 하지 않을까. 너무 그런 사회 부품들이 너무 없는 거죠. 근데 이 차 자체는 굳이 꾸미지 않아도 괜찮다.
다 돼 있으니까.
네, 딱 아쉬운 거는 아까 메인 스탠드 그거 말고는 없는데,
음. 그렇죠. 그게 뭐 모두가 다 만족하고 하면 예, 금액이 많이 올라가고 뭐 그렇겠죠. 하여튼 앞으로의 이 메이커를 한번 주목해서 한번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생각보다 차 잘 만들어요. 물량이 빨리 들어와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빨리 타보게 하고 판매가 돼서 그 사람들의 또 피드백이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하면 좋은데, 팔월 달에 들어오고 아마 구월 달 정도에 풀린다는 게 이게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저는 뭐 이 유튜브 찍고 뭐 이런다고 또 먼저 타봤네요. 건방지게 내가 또 먼저 타봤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타보려고 타본 건 아닌데 저는 갖고 오지 말라 했거든요, 처음에. 와, 저 나는 이런 거 못합니다. 못한다는 것보다는 그냥 안 좋아합니다. 요새 뭐 큰 오토바이 자체를 안 타다 보니까 안 좋아합니다라고 그냥 예, 선입견을 갖고 이렇게 딱 그래서 한번 타볼까? 넘어지도 상관없다고 해서 이제 탔는데 넘어지긴 못 넘어져. <laughs> 밸런스 자체가 너무 뭐 괜찮다 보니까 차 좋더라고요. 뭐 다른 거 뭐 없습니까?
중요한 거는 아까 말하는 에이에스. 뭐 에이에스에 어차피 일 년, 뭐 이 년이요.
이 년이네, 이 년. 이 년에 이만 킬로.
근데 이 년에 고장 날 거 있으면 고장 날 거고 수리해준다 하실 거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거 있죠. 수리했는데 부속이 늦게 와서 빨리 안 해주고, 그 다음에 막 그러면서 시간만 쫙 끌고 오토바이를 샀으면 타고 싶은데, 요런 부분들이 불안하다고 하시면 그런 것들 잘 돼가 있는 메이커 사시는 게 맞고, 근데 어 한번 도전해봐, 나 그래 이거 없어도 살 수 있어, 한번 타보자 라고 용기 내 가지고 선뜻 또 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아직까지 진행되지 않은 거라서 이렇다 저렇다 하지 못하겠지만, 확실한 거는 제가 대표님 모간지를 쫄아서라도 빨리 해주라, 빨리 빨리 예, 우리나라 스타일에 맞게끔 진행해 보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근데 에이에스망을 먼저 갖추지는 않잖아요. 차가 일단은 국내에 많이 풀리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 뒤따라서 에이에스망이나 부품들은 미리 또 준비해 놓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 대표님도 되게 오토바이를 오래 하신 분이라서 부속이나 이런 것들을 미리 다 같이 갖춰놨어요.
그 정도만 해 놓으셔도 믿고 사도 되겠네요.
그렇죠. 제가 뭐 얼마 전에 다른 차량 에이스 한다고 부속하니까 바로 갖다 주시더라고요.
할부 만들어 줍니까? <laughs>
할부네 지금 뭐 할부 만들어 봐야죠. 근데 이게 팔월 달에 들어오니까 사전예약밖에 못해요. 그리고 뭐 이 차량이 조금이라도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줄 수 있다고 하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 아야 나는 눈앞에 바로 사야 돼 하고 하시면 아직까지는 출고는 안 된다는 거, 그런 게 조금 아쉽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올, 올 가을에나 만나볼 수 있겠네요.
네, 올 가을에, 가을에는 엠티 느긋하게 지금 타고 있는 거 타시면서 기다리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그냥 좀 느긋하게.
어디? UCIC. <laughs> 또 할 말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늘 뭐 두서없이 진짜 많이 떠드는 것 같은데, 일단 제 어, <laughs> 자꾸 니 타보고 니도 이야기해더라.
맨날 우정 출연해요 지금.
혼자 이 이야기하면 뭐 저도 사실 좀 많이 내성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될지 잘 몰라서 오늘도 옆에 우리 같이 있는 동생, 저하고 한 이십 년 넘었죠.
네.
옛날에 어릴, 어릴 때 코 질질 흘리고 뭐 와가지고 오토바이 같이 타고 했는데 지금은 사십 대가 넘었어요. 참 그러고 보면 되게 오래됐네요.
네. 고인물입니다, 고인물.
예. 이제 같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차피 이 친구도 오토바이를 또 오래 타고 또 잘 타고 하니 내 생각만 듣는 건 아니고 또 다른 자동차, 요거는 지금 자동차 뭐 around view라든지 ambient 뭐 이런 것들 하시는 분이거든요. 뭐 수입차라든지 국산차 다 이런 거 하시는, 홍보해도 됩니까?
네.
어, 올란지 안 올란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런 거 하시는 분이라서 예, 요거랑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아홉 시. <laughs>
제가 부탁해서 한번 타보고 같이 이야기하자 해서 제가 모시고 왔거든요. 자, 이쯤에서 너무 많이 떠들어서 지금 목이 많이 탑니다.
편집하려면 시급합니다.
뭐 원택으로 가는 거야. <laughs> 자, 오늘은 이, 이 짧은 시승기였습니다. 어, 이제 또 나람 잡아서 장거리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